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 대해 야당은 답답하고 숨막혔다고 혹평했습니다. 새누리당은 공식적으로는 높이 평가했지만 일부 의원들의 불만스러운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국회에서는 김영란법이 처리되지 못하고 2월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국회 외통위를 통과한 대북 전단 살포 제재 촉구 결의안은 새누리당 일부 의원들의 반대로 본회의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국회 중계카메라에 나가 있습니다. 권연주 PD. 예, 대통령 기자회견에 대해 야권의 비판이 쏟아졌는데요. 특히 어떤 점이 문제라는 겁니까?
네, 새정치민주연합 우윤근 원내대표는 오늘 오후 의원총회에서 답답하고 숨막히는 기자회견이었다고 혹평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답답하고 또 숨막히는 기자회견도 아마 보기가 드물었을 겁니다. 국민에게 희망의 메시지도 없고 반성도 없고 곧이곧대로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국민도 안중에가 없고 뭐 어떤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전혀 귀를 막고 my way 하는 대통령의 이 불통, 오늘 여러분들이 신년 벽두에 보셨을 겁니다.
민주연합 당대표 후보들도 비판 일색이었습니다. 문재인 의원은 국정 운영 능력, 소통 능력, 위기관리 능력이 없음을 보여주는 산무회견이었다며 대통령이 국가 현실을 이렇게도 모를까 하는 탄식이 나올 정도라고 비난했습니다. 특히 기자회견의 첫머리를 열었던 비선 실세 국정 개입에 대한 대통령의 발언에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박지원 의원은 페이스북에 청와대 문건 파동과 항명 사태에 최종 책임을 져야 할 국정 책임자로서 국민에 대한 해법은커녕 진솔한 반성이 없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유기홍 민주연합 수석 대변인은 인사참사, 비선실세 국정개입, 민정수석 항명에 대해 책임을 물을 필요가 없다는 박 대통령의 인식에 국민들은 절망하고 있다며 국정을 쇄신하라는 국민의 요구를 대통령이 거부했다고 말했습니다. 정의당도 대통령이 비서실장 문고리 3인방, 민정수석에 대해 변명하는 모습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비서실장 문고리 3인방 민정수석에 대해 변명하는 모습에 인사권자로서 참 애틋하게 보이기는 했으나 청와대의 권력이 어디에 있는지 짐작케 하는 대목입니다.
새누리당의 경우 대통령이 잘했다는 게 공식 평가였지만 새누리당 쇄신파 의원들의 모임 아침소리의 하태경 대변인은 정국 혼란의 심각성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청와대와 국민들 사이에 다소 간극이 있다며 청와대 인사혁신과 조직 개편 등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예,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항명, 이 문제에 대해서 국회에서는 어떤 얘기가 있었습니까?
네, 새정치민주연합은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항명을 징계성 해임이 아닌 면직으로 처리한 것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며 면직 이유를 밝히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원주 민주연합 원내대변인은 정무직의 인사에 대해선 파면이 없기 때문에 면직이라고 하지만 면직이라는 형식을 통해 김영한 수석을 질책하지 않는 모양새라고 비난했습니다. 박 원내대변인은 윤진숙 전 해양수산부 장관이 총리의 해임 건의에 따라 해임된 전례를 들며 왜 해임이 아니라 면직인지 대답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오늘 항명이 아니라고 규정했기 때문에 김영한 전 수석의 사표는 면직 처리에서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 국회에서는 본회의가 있었습니다. 부정청탁과 금품수수 금지법, 소위 김영란법이 김영란법이라는 건 여야와 시민단체 할 것 없이 대부분 환영하는 법이었는데 2월 국회 처리로 미뤄졌습니다. 이렇게 미뤄지는 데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가 타당한지를 좀 따져봐야 되겠는데요.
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각 상임위에서 의결된 법안이 본회의에 올라가기 전에 최종 심사하는 위원회인데요. 법사위에서는 법안 회부 5일이 지난 후에야 상정이 가능하고 또 심의할 수 있습니다. 김영란법은 오늘 오전 정무위에서 의결돼 법사위에 회부됐기 때문에 이 조건을 충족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이상민 법사위원장은 오늘 전체 회의에서 법사위 법안 심의권을 훼손한다는 점에서 5일 숙려 기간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며 절차상 문제 때문에 2월 국회로 미루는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법사위 의결에 따라 5일 후 상정 규정에서 예외가 된 법안들이 과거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상민 위원장이 말한 절차 문제는 명분일 뿐이고 법안 적용 대상이 최대 2천만 명이 될 수 있다는 등 논란 때문에 일단 미룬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 이에 따라 다음 국회가 열리더라도 법사위에서 내용이 크게 수정되거나 장기 계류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 친인척과 측근 비리를 감시하기 위해 만들어진 특별감찰관 후보자 추천도 여야 견해차로 본회의 처리가 무산됐습니다. 대북전단 살포 제재를 촉구하는 내용의 결의안도 김진태, 조명철 의원, 새누리당 일부 의원들의 반대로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국민TV 뉴스 권연주입니다.